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펼쳐질 챔피언스리그 2차전 레알 마드리드와 아스널의 맞대결을 살펴보겠습니다. 1차전 충격 패배를 당한 레알, 그리고 3골 차 리드를 안고 원정을 떠나는 아스널. 과연 이번 경기는 어떤 흐름으로 전개될까요? 레알 마드리드는 4-2-3-1 포메이션을, 아스널은 4-3-3 포메이션을 들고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레알은 음바페, 벤제마를 대신해 벨링엄과 호드리구, 비니시우스가 전방을 책임질 예정이며 중원에는 추아메니 세바요스, 수비는 리디거 알라바, 그리고 골문은 여전히 쿠르투아가 지킬 전망입니다. 전반적인 라인업은 강력하지만 1차전에서 무너진 수비 집중력 회복이 핵심입니다. 아스널은 부상 여파에도 불구하고 사카 외데고르 마르티넬리 이선 조합이 건재하며 미드필드엔 라이스와 메리노, 수비진에는 살리바 티머 조합이 중심이 됩니다. 부상 공백은 있지만 대체 선수들은 안정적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페를랑 멘디, 카르바할, 밀리탕, 카마빙가가 확정 결장이며 골키퍼 루닌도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아스널도 상황은 만만치 않습니다. 제수스, 토미야스, 하베르츠, 가브리엘, 칼라피오리가 결장하며 조르지뉴, 토마스 파티, 벤 화이트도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두 팀 모두 수비와 중원 자원의 결장이 많아 경기의 밸런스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이번 챔피언스 리그에서 24개 골 13개 어시스트, 평균 평점 6.7을 기록 중이며 홈에서의 승률도 높은 팀입니다. 반면 아스널은 15개 골 9개 어시스트, 평균 평점은 7.0으로 공격 효율은 다소 떨어지지만 수비 집중도와 조직력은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1차전에서 아스널은 라이스의 환상적인 프리킥 2골과 메리노의 중거리포로 3대0 대승을 거두며 분위기를 주도했습니다. 레알은 홈에서 반전을 노려야 하지만 3점차 열세는 결코 쉽지 않은 과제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초반부터 전방 압박과 측면 스피드를 활용해 아스널 수비를 흔들려 할 것입니다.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구의 1대1 돌파가 결정적인 변수가 될 수 있죠. 아스널은 전반 초반 실점만 피한다면 이전처럼 트랜지션 상황에서 라이스와 외데고르 중심의 역습으로 추가 득점도 가능해 보입니다. 특히 사카와 마르티넬리의 측면 전개는 여전히 위협적입니다. 승부 예측을 해볼까요? 저의 예측은 레알 마드리드 승리를 예상해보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전 세계 팬들이 주목하는 경기입니다. 아스널이 챔피언스리그 4강에 오르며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는 가능성도 있을까요? 다음 분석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